대결이 되겠습니다. 아, 정말 그 성적만 보고도 모르겠네요.
네, 그렇죠.
네.
그 선수들의 그 심리적 부담이나 그다음에 그동안의 훈련 과정 이런 것 때문에 경기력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네. 최정만 선수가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현대 코끼리 씨름단의 최정만, 나이는 24살.
네, 금년 나이 24살, 네, 184에 89.7kg입니다.
네. 들배지기가 특기인 선수. 자, 이어서 임태혁 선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아, 역시 같은 현대 코끼리 씨름단. 아, 나이가 24살, 25살이니까 임태혁 선수가 그동안 많이 2년 연속 우승에 도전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금년 나이 25, 네, 183에 89.6kg입니다.
네.
충남 공주가 고향이고 들배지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지금 임태혁 선수는, 지난번, 바로 지난해 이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하긴 했습니다만은 역시 최정만 선수도 금강장사의 두 번이나 최근의 경우 올라갔던 선수거든요.
네.
네.
네, 그렇죠. 지금 이 두 선수가 이 금강급의 양대 산맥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 체급에서 강력한 우승 후보들입니다.
두 선수. 네. 아, 네. 네. 근데 이제 최정만 선수의 경우는, 임태혁 선배한테 많이 배웠다라고 얘기하는데요. 네.
네, 항상 이 최정만 선수의 장점이 누구에게나 씨름이나 하면은 다 배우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아, 그래서 기술명이나 노하우를 많이 배우고 있다고 그러는데, 자, 근데 지난번 보훈 대회 때 이 최정만 선수는 임태혁 선수한테 2대1로 졌거든요. 네, 금년에 임태혁 선수하고 여러 번 싸웠네요.
네, 그렇죠.
근데 한 번도 못 이겼어요. 네.
네, 이 후반부에 좀 요 근래 최근에 대해서 임태혁 선수가 많이 좀 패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승호 선수가 이제 넘어졌기 때문에 아마 이 양 선수 중에 이 한 명이 결승전에서 이 김동희 선수와 맞붙어서 네, 맞붙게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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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홍사파는 임태혁, 청사파는 최정만 선수.
밭다리!
밭다리, 네, 밭다리 성공.
밭다리! 네, 빨라요, 선수들.
아, 네. 임태혁 선수가 쉽게 1대 0으로 앞서기 시작했습니다. 임태혁 선수.
네, 그렇죠. 시작과 동시에 바로 이 정광스코와 같은 밭다리.
네. 네.
최정만 선수 엉덩이가 모래에 닿고 말았습니다.
바로 밭다리 걸면서 임태혁 선수 쉽게 승리를 거뒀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임태혁 선수의 경우는 최정만 선수를 맞이하면은 한 번도 안 졌는데, 자, 보십시오. <laughs> 임태혁 선배님 장사 타이틀 따셔가지고 회시켜 달랬는데, 네.
네. 저도 한번 참석하고 싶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laughs>
네. 후배 선수들의 모습입니다. 아, 공주중학교. 네.
네, 이 현대코끼리 같은 팀의 소속에 맞다 보니까 감독인 김은수 감독은 청사파 쪽, 이 최정만 선수 뒤에 앉아있고, 이 또 홍사파 쪽에는 황규현 코치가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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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이 현대 코끼리 씨름단의 단장이죠.
네.
황주식 단장님이 또 이 경기를 보고 관람하고 계십니다.
네, 황주식 단장. 아무튼, 정말 씨름 전성기 때 얼마나, 프로에 가까운 씨름단들이 많았습니까?
그렇죠.
네.
우리 이 현대 코끼리 씨름단은 저도 몸을 담았지만은 현재 우리 씨름계에서 굉장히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네. 네. 유일하게 지금 남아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이 많은 민속 이 프로팀들이 없어지는 가운데서도 이 현대 사무중공만이 꿋꿋하게 우리 현대 씨름을 보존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이제 두 번째 판입니다. 임태혁 선수가 1대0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홍삼바. 들어가고 있는 최정만. 서로가 잘합니다.
네, 그렇죠. 매일 같이 연습, 밭다리!
아, 그대로 밭다리 쉽게 또 성공하는 임태혁.
네, 임태혁 선수.
아, 두 번 다 밭다리.
네, 다리 기술인 밭다리로, 네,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네. 아, 이래서 임태혁 선수 2년 연속 우승 도전에 지금 거의 가까웠습니다.
네, 상대의 중심을 뜨자마자 바로 그걸 역이용해서 바로 상대를 왼쪽으로 담아당기면서 밭다리 기술, 역시 임태혁 다운 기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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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현대 임태혁 선수가 이제 또다시 금강장사 결승전에 진출해서, 네, 임태혁 선수가 김동희 선수와 결승전 경기를 갖게 되겠습니다. 자, 금강장사 경기를 여러분께 계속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여기서 그럼 주요 장면들을 한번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김동희 선수와 이승호 선수죠.
네, 그렇죠. 네, 네,
네, 방금 끝난 준결승전. 네, 첫 판은 이승호 선수가 밭다리 기술로 이겼고, 네, 안다리죠.
네.
네, 정각사건 안다리로 먼저 선취를 따는 이승호 선수.
그때만 해도 이승호 선수가 쉽게 이기는 줄 알았어요. 근데 지금 밭다리.
네, 그렇죠. 네, 두 번째 판입니다.
네, 김동희.
이 김동희 선수가 이 밀어치기, 발목 걸어 밀어치기로, 네, 두 번째 판을 따내는 모습입니다.
네, 그렇죠. 준 결승전의 주요 장면입니다.
네, 그렇죠. 바로 이 경기 들어가기 전에 자기 체면을 걸었죠.
네, 네, 그렇죠.
파이팅 멋진 모습.
김동희 선수가 이렇게 해서 결승전에 진출을 했습니다.
네, 보통 이 다리가 지면에 떨어지면은 저렇게 발목 밀어치기가 굉장히 힘든 모습인데, 김동희 선수는 워낙 강하다 보니까 발목을 한 다리가 들어진 상태에서 바로 밀어치기로 이겼습니다.
네, 네, 네.
네, 세 번째 판입니다. 상대가 이제 돌려고 들려고 하는 모습, 그때 역이용하여서 바로 밀어치기로, 네, 마무리하는 모습.
청사빠. 네, 김동희. 그렇군요.
아무튼 다 10초 이내 결정이 됐어요. 네.
네, 그만큼 빠른 승부 그리고 정확한 기술력이 바로 이 금강급의 승리의 요인입니다.
자, 이번엔 임태혁 선수의 모습인데요. 네.
네, 임태혁과 최정만 선수 방금 장면 끝났죠?
쉽게. 자, 밭다리 해가지고. 네.
네, 정광석화 같은 밭다리.
그렇죠.
네, 임태혁 선수 정말 빠릅니다.
2초 만에.
네, 그렇죠.
<laughs>
<laughs> 최정만 선수 넘어지면서 인상을 작은 짙은 이제 짓는 모습인데, 네,
네. 같은 팀의 후배인데요. 네. 임태혁 선수가 밭다리로 가볍게 승리.
네, 두 번째 판입니다.
역시 또 두 번째도 밭다리.
그렇죠.
네. 더 쉽게 넘어갔어요. 이번에는 또 최정만 선수가요.
네, 두 번째 최정만 선수가 먼저 공격을 하려고 했지만은 임태혁 선수가 기회를 안 줬습니다.
네. 네.
바로 움직임을 이끌고 바로 밭다리가 들어갔죠.
그렇죠. 밭다리, 즉 상대방 바깥쪽으로 다리를 걸어가지고 넘기는 밭다리 기술로 연속해서 2대0 결승에 진출하는 임태혁 선수였습니다.